방금 제가 건국대학교를 봤습니다. 그럼 2024년도를 한번 볼게요. 4년도에 건국대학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4년도에 종합전형의 한번 결과를 이렇게 한번 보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아까 2.65죠. 그쵸? 65. 그래서 65에서 지금 그 다음 해에 저렇게 됐구나 라고 보셔서 이게 조금 괜찮네, 쓸만하네 라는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꼭 여러 가지를 비교하셔라. 교과에 한번 볼게요. 2023년도 댓글을 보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또 굉장히 높죠. 높은 성적으로 붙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퐁당퐁당 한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, 여기 있는 파일 댓글로 여러분들의 살짝 현재 어떻는지, 이 내용이 왜 필요한지 적어주시면서 메일 주소 주시면 제가 이거를 쭉 복사를 해서 주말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내용들 20년까지 이렇게 모아놓은 자료가 잘 없거든요. 정말 고생 많이 하신 거예요. 그래서 꼭 이분한테 학교에 한 번 더 성함 말씀드릴게요. 김동진 선생님이십니다. 그래서 꼭 감사한 말씀 꼭 전해주시고, 저도 별건 없으나 전 전달합니다. 왜 이걸 하냐? 여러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연구하시고 하는데, 저도 이제 3학년 지도를 할 때 이런 자료가 없어가지고 너무 미안해요. 그때 그 친구들한테. 저의 무지로 인해 그 아이들이 더 좋은 대학교 안 좋은 대학은 없겠지만 그 노력한 만큼의 좀 더 좋은 환경에 공부를 할 수 있었을 건데 그 미안한 마음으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.